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의 방위비 분담 문제를 무역 협상과 함께 논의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백악관에서 열린 행정명령 서명 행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해외 주둔 미군 감축 여부에 대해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말하며 방위비 문제를 무역 협상의 일부로 포함시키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한국뿐 아니라 유럽 국가들도 미군 주둔에 대한 비용을 충분히 보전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의 통화 이후 에스엔에스를 통해 원스톱 쇼핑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방위비 문제를 무역 협상에 포함시킬 수 있음을 시사한 바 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도 트럼프 대통령이 맞춤형 접근 방식을 취할 것이라며 해외 원조와 미군 주둔 비용 등이 협상에 포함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한미 양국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방위비 분담금 규모를 확정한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 핵 협상 실패 시 군사 행동 가능성도 언급하며 이스라엘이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